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에이다코인 같이 살펴보실 건데, 아, 전에 트럼프가 카르다노 재단 어, 전략자산 비축이라는 명분을 내세우면서 뉴스 기사가 터졌을 때 한 번에 강력한 상승이 나왔었고, 그 이후에 엄청난 눌림이 발생을 했는데요. 제가 이때 당시에 말씀을 드리기를 아직 구체적인 법안이 나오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세력들은 매집을 하고자 하는 의도가 지금 있다. 그렇기 때문에 주가가 더 올라가진 않을 것이다. 눌러줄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 이후에 지금부터 나오는 상승이 진짜 상승입니다. 왜냐면 이제 구체적인 법안이 나올 거예요. 구체적인 비트코인 전략자산 비축이라는 안건들이 지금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올 하반기부터 코인 시장이 점진적으로 자금들이 쏠리게 될 것이고 다양한 코인들이 급등이 나올 건데, 그 중에서 에이다를 꼭 가져가야 하는 이유가 하나 있죠. 바로 lockup 해제가 걸려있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Lockup 해제라고 하는 것은 세력들이 삼 년에서 오 년 동안 어, 코인을 팔지 못하는 대신에 보통 일반적인 투자자보다 훨씬 더 싼 값에 코인을 살 수 있게 됩니다. 그 물량이 백만 원, 천만 원 이런 수준이 아니에요. 수백억에서 수천억인데, 그렇기 때문에 lockup 해제가 진행되는 일정이 촉박해져 오면은 코인이 급등이 나온다라는 것이죠. 통상적으로 삼백 퍼센트에서 많게는 천 퍼센트, 이천 퍼센트까지도 급등이 나오는데, 이도 이럴 수밖에 없는 게 세력들 입장에서 지금 팔면 천억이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전고점 부근 넘어서게 되면 뭐 전고점 부근까지만 간다고 해도 천억이 어떻게 되죠? 이천억이 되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전고점을 돌파하고 더 날아가면 날아갈수록 기하급수적으로 세력들은 돈을 벌게 됩니다. 이러한 기회를 놓치지 않는다라는 것이고, 제가 lockup 해제가 된다고 해서 모든 코인이 다 올라간다라는 것은 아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Lockup 해제가 된다고 해서 전부 다 올라가는 것은 아니고요. 특정 조건을 만족을 해야 되는데 어떠한 조건인지 일단 lockup 해제 패턴을 살펴보고 에이다는 여기에 해당되는지 말씀을 드릴 겁니다. 에이다코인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대량 거래량이 터졌었죠. 이때 대량 거래량 터지고 바로 올라가는 것이 아니고 매집형 거래량 계속해서 나와주면서 가격은 계속 다운을 시켰어요. 개인들이 씨를 말렸다라는 것이고, 개인 투자자들을 지루하게 만들고요. 지루하게 만들고 엄청난 기다림을 통해서 힘들게 만들어서 물량들을 다 뺏어냈다라는 것이죠. 지금부터는 일정이 다가오다 보니까 지금부터 나오는 상승이 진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lockup 해제 전까지는 수백 프로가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일정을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셔야 돼요. 차트 매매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차트로 매매하는 것이 아니고 일정대로 매매하셔야 된다 강조를 드리겠고, 에이다코인 lockup 일정을 말씀드리기에 앞서서 솔레이어 코인을 예를 들어서 살펴보실 건데, 솔레이어처럼 에이다코인도 lockup 일정을 말씀을 드릴 겁니다. Lockup 해제 전에만 매도를 하시면 비교적 높은 가격에서 안전하게 매매가 가능하니까요. 이번만큼은 에이다코인을 일정대로 한번 매매를 해보시기를 권유를 드리겠고, 솔레이어 때처럼 마찬가지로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lockup 일정에 대해서 제가 다 공개를 하고 있어요. 이, 삼 페이지에 lockup 일정은 초보자분들도 알기 쉽게 적어놨다 보니까 이 부분 참고하셔서 도움 받아가시기를 바라겠고요. 사, 오 페이지에는 에이다 관련된 코인들 그리고 재단 구조를 적어놨습니다. 재미로라도 공부할 겸 한번 참고해보시면 많은 도움이 되실 거고요.